행정안전부 내 경찰국 신설안이 오늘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일선 경찰들은 정치적 중립성 훼손을 이유로 거세게 반발하고 있는 가운데 정치권으로 논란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폭염 장기화로 인한 국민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관계부처는 지자체와 경제와 일상의 멈춤이 아니라
행정안전부 내 경찰국 신설을 위한 시행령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해당안은 행안부에 경찰국을 신설하고 필요 인력 열세 명을 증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다음 달 이일 공포되는 즉시 시행됩니다.
정부는 부산 김제 위하여 야외 활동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 근로자 등 폭염 취약계층의 안전을 고비 등 무사히 넘을 수 있도록.
이상민 행안부 장관은 일선 경찰들이 지속해서 반발하는 것과 관련해 강경 대응으로 일관했습니다.
명분과 이유가 없는 집단 행동은 어떤 이유로도 용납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어떤 분들이 주도해서 움직이는지 제가 예의주시하고 있겠습니다.
하지만 경찰 내부 반발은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전국 경찰서장 회의를 주도했다 대기발령 조치된 류삼영 총경은 기자회견을 열고 경찰국 신설안 국무회의 통과는 졸속이며 국회 입법권을 침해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진행적으로 진행되어야 해서 사월 만에 의견 수렴됐다고 자발적으로
법치국가가 아닌 시행령 국가를 만드는 조치라며 국회에서 적법성을 따지기 위한 모든 조치를 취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자신에 대한 대기발령 처분과 향후 감찰, 징계 조치 등에 대해서도 불복 절차를 통해 부당성을 알리겠다고 말했습니다.
고요. 경찰국 신설 포함한 사일이었고 경찰이 국민을 바라보지 않았고 정권과 한몸이 되면 그 피해는 오롯이 국민에게 돌아갈 것임이 명약관화합니다.
지역 야권에서도 릴레이 일 인 시위에 나서는 등 경찰국 신설을 둘러싼 논란은 지역 정치권으로도 확산하는 모양새입니다. 한편 오는 삼십 일 열릴 예정이었던 전국 현장 팀장회의가 전국 십사만 전체 경찰회의로 변경되면서 거센 파장이 예상됩니다. ubc 뉴스 배대원입니다.